중국의 이천이십사 년에 대한 불길한 예측들이 쏟아지고 있는 가운데 부동산 문제가 촉발한 경제위기가 바로 회색 코뿔소이고 중국 사회를 뒤흔드는 불안정성이 블랙스완이 될 수 있다, 이런 진단이 나와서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시진핑 주석은 이천이십사 년 새해 그야말로 험난한 길을 걷게 될 것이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문제를 와이타임스가 심층 분석해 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미국의 소리 브이오에이는 이일 중국 사회에 회색 코뿔소와 블랙스완이 들이닥쳤는데 이로 인해 이천이십사 년에 중국은 다양한 위기들이 복합적으로 발생하면서 전반적인 사회 불안과 불확실성이 넘쳐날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여기서 회색 코뿔소라는 것은 눈에 잘 띄지만 코뿔소가 달려오면 두려움 때문에 그 위협을 부인해버리는 것처럼 알려진 위험을 간과하거나 무시하다가 큰 위험에 빠진다, 이런 의미로 사용됩니다. 또 블랙스완은 검은 색깔을 가진 백조를 떠올리기 쉽지 않은 것처럼 발생할 확률이 낮아서 도저히 일어날 것 같지 않지만 한번 발생하면 큰 충격을 주는 일을 의미하는 겁니다. 시진핑 주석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팔일 공산당 중앙정치국 집단학습에서 각종 위험과 도전을 잘 예측해야 되며 각종 회색 코뿔소와 블랙스완 사건에 잘 대비해야 된다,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중국을 덮친 이 회색 코뿔소는 바로 부동산 산업의 위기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중국과 홍콩에 상장된 백팔십일 개의 부동산 기업의 시가총액은 작년 말 기준으로 했을 때 연초에 비해서 이십칠 점 칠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또 중국과 홍콩의 부동산 주가는 거의 삼 년 만에 가장 큰 하락폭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홍콩 주가는 삼십이 점 일오 퍼센트 추락했습니다. 한마디로 중국에서의 부동산 산업은 완전히 자본시장의 낙오자가 되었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문제는 중국 당국이 부동산 산업을 진작시키기 위해서 별의별 수단을 동원하고 있지만 비참한 상황이 전혀 개선될 가망이 없다는 점입니다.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유비에스를 포함한 열 개의 대형 투자은행 및 중개회사들은 한결같이 이천이십사 년에 중국 부동산 산업은 계속 하락의 길을 걷게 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했습니다. 특히 골드만삭스 분석가들은 새해 중국은 고정자산에 대한 부동산 투자도 감소할 것이다, 이렇게 내다봤습니다. 부동산 산업이 중국 경제에 미칠 영향을 감안한다면 한마디로 암담하다, 이렇게 봐도 될 겁니다. 심지어 골드만삭스 애널리스트는 새해 중국의 고정자산 부동산 투자가 두 자릿수 감소를 기록해서 중국 국내 총생산, 그러니까 지디피 성장률이 일 퍼센트포인트 하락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덜 비관적인 다른 전망가들도 두 자릿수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 오에서 칠 퍼센트 정도는 감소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이런 점에서 대만 중국경제연구원 제일 연구소의 왕거첸 부연구원은 브이오에이하고 인터뷰에서 내년에 가장 큰 회색 코뿔소는 다름 아닌 중국 본토의 부동산이다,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중국에서 부동산 산업이 어그러지기 시작한 것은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입니다. 시진핑 주석이 지나치게 부풀려진 부동산 산업에 대해서 강한 억제책을 쓰면서 많은 부동산 개발 기업들이 휘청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국가 경제의 비중이 큰 산업을 구조조정하려면 장기간의 계획에 의해서 점진적으로 연착륙을 시켜야 하는데 시진핑은 간단하게 명령 하나로 부동산 산업을 재편시키려는 우를 범한 겁니다. 그 결과 중국에서 최대 부동산 산업 리더였던 헝다그룹이 무너졌고 곧이어 비구이위안까지 사실상의 디폴트 상태로 경착륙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동산 개발업체 연쇄 디폴트 사태는 지금도 진행형입니다. 지난 십이월 이십이일에도 광저우에 본사를 둔 중국 아오이안도 파산 신청을 했습니다. 여기 대해 왕거체는 헝다그룹을 필두로 무너지기 시작한 부동산 개발업체들은 중국의 지속적인 지원과 부양책에도 삼 년 넘게 파산의 길로 접어들고 있으며 특히 중국 내 부동산 시장의 가격까지 추락하면서 사실상 회복 불가능의 길로 가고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무엇보다도 소비자들이 중국의 부동산 정책에 대한 신뢰가 사라진 것이 가장 큰 문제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이런 위기를 해결할 방법이 중국 당국에게는 없다는 겁니다. 지금 상황에서 중국 당국이 꺼내들 수 있는 카드는 부동산 개발업계의 부채 문제를 해결하면서 짓다만 아파트들의 공사 재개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건데, 이 부동산 업계가 가지고 있는 부채가 무려 십조 위안, 우리 돈으로 따지자면 천팔백이십구조 원을 훌쩍 넘어서고 있다는 점에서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봐야 될 겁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서 그렇게 무작정 돈을 찍어낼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러니 부동산 산업의 위기는 지속될 수밖에 없다는 의미입니다. 더더욱 눈여겨봐야 될 것은 중국의 부동산 산업이 삼 년 연속 위축 상태에서 이미 중국의 전반적인 경제 악화를 초래했기 때문에 이런 위기 상황을 더 끌고 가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만약 이런 위기가 새해에도 지속된다면 이는 부동산 산업 전반이 붕괴되면서 그 위기는 이제 중국의 금융산업을 혼란에 빠뜨리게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 부문은 중국 지디피의 사분의 일을 차지하는 중국 경제의 기둥산업이고 부동산 부문과 관련된 산업은 육십 개에 달한다는 점, 그리고 중국 가계에 있어서 주요 자산 투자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중국 경제 안정도 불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 중국의 고민이 있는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니케이는 지난 십이월 이십칠일 부동산 침체와 소비 부진 등 어려운 상황이 지속되면서 이천이십사 년 중국의 지디피 성장률을 사 점 육 퍼센트로 예측했지만 세계적인 금융분석기관인 스탠더드 앤 푸어스 에스앤피의 아시아태평양 수석 이코노미스트 루이스 쿠이즈는 부동산 위기가 더 악화되면 중국의 지디피 성장률이 이 점 구 퍼센트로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또 다른 측면에서 보자면 중국을 휩쓸고 있는 부동산 위기는 지방정부의 수입에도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중국 재무부의 데이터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첫 십 개월 동안에 토지 판매 수입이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면서 국가정부기금 예산 수입이 급감을 했습니다. 대만의 싱크탱크인 경제민주주의 연구소의 라이 종창 소장은 브이오에이하고 인터뷰에서 중국의 부채 위기는 이천이십사 년 중국이 직면한 주요 과제이고 많은 지방정부가 현재 급여를 지급하지 못하거나 과거에 특정 공공건설 프로젝트나 공기업에 지불하기 위해서 발행한 지방부채들을 상환하는 데 이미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로 인한 주민들의 반발도 큽니다. 지난해 십일월 오일에만 중국에서 세 차례의 임금 관련 시위가 발생했습니다. 랴오닝성, 헤이룽장성, 후난성의 교사들이 임금을 몇 달째 체불했다 그러면서 시위에 나선 겁니다. 라이종창 소장은 이와 관련해서 심각한 실업 문제와 젊은이들이 직장을 갖지 못하는 상황과 맞물려서 이런 모든 요인이 중국 사회 불안정 요인으로 작용한다라고 말한 겁니다. 이것이 바로 블랙스완이죠. 대만 카이난대학교 인문사회과학원의 장치충 학장은 중국의 경제 문제는 취업 문제와 임금 문제로 이어질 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소비 의향에도 영향을 미쳐서 이천이십사 년 중국 경제가 회복될 수 있을지 여부를 결정짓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장 학장은 이어서 중국 공산당이 최근 중앙경제공작회에서 소비자 신뢰 회복과 외국인 투자 확대의 필요성을 구체적으로 지적을 했지만 이는 모두 시 주석이 민간 부분에 대해서 호의적인지 그 여부에 달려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중국 당국이 게임 산업 등에도 지나치게 개입하여 오히려 산업을 위축시키는 우려를 범하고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당국이 지나친 이념적 관료주의를 앞세워서 경제에 무단 개입하는 것 자체가 중국 경제를 망가뜨리는 요인이고 또한 산업을 후퇴시키는 우매한 짓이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지난 십이월 이십구일 폐막한 십사 기 중국 전국인민대표대 상임위원회 제칠 차 회의에서 둥진 전 인민해방군 해군사령관을 신임 국방부장으로 임명을 하고 로켓군 대표 네 명을 포함한 아홉 명의 장성을 전인대 대의원직에서 해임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브이오에이는 중국 군부에서 지나치게 불투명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 그러면서 친강 전 외교부장의 실종, 리상푸 전 국방부장의 퇴진, 로켓군 수뇌부의 숙청은 시진핑 주석이 자신의 지휘 아래 있는 관리들에 대한 불신, 그리고 인민해방군의 충성심과 관리에 대한 일부 문제가 올해 특히 우려되는 분야임을 보여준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여기 대해 라이중창 소장은 지금은 시진핑의 강압적인 통치로 모든 잡음을 잠재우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불만의 목소리가 더 이상 억누를 수 없는 날이 오면 정권이 사방의 불만과 반발을 감당할 수 있을지 확신할 수 없다 그러면서 시진핑의 통치에 대한 불신이 커지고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또 다른 신뢰 위기도 있습니다. 지난해 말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새해 중국에는 새로운 전염병이 창궐하면서 중국 경제를 불황으로 끌고 갈 것이고 중국 공산당 당국이 사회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서 러시아하고의 동맹에서 벗어나서 지이십에 더 가까워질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또한 중국은 서방과의 무역을 강화하면서 대만을 공격하려는 계획을 조용히 포기할 것이다. 이런 예상도 있습니다. 블랙스완 때문에 중국 사회의 통치 방식이 바뀔 거다 하는 예측입니다. 중국 사회 내의 혼란과 중국 당국에 대한 불신을 허물기 위해서 결국은 시진핑 주석이 대대적인 노선 수정을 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하는 예측을 비즈니스 인사이더가 한 겁니다. 그만큼 중국이 이천이십사 년은 격변의 해가 될 것이라고 전망을 한 겁니다. 이런 브이오에이의 전망은 사실 무섭도록 예리합니다. 그러면서도 바로 옆 나라인 우리에게도 사전에 중국 리스크를 대비해야 된다는 경고를 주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대중국 무역이 적자로 돌아섰다는 것은 어쩌면 어쩔 수 없는 현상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중국 내 상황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 와이타임스는 새해도 지속적으로 중국의 상황을 매 눈으로 관찰하면서 우리가 대비해야 될 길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